안녕하십니까. 밸류체인스 사월 십구일자 모닝브리핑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당일의 경우에는 시간 관계상 잠시만요. 자, 시간 관계상 그 개별, 아, 그 <clears throat> 전일자 마감 시황은 생략하고요. 예, 간략하게만 살펴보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우선 일본 주식시장입니다. 일본 주식시장 하락 마감인데요. 장 초반에 산유국 동결한 무산 소식에 엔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증시는 하락 출발하였습니다. 산유국 동결한 합의 무산 결과에 따른 유가 하락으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부각된 모습을 보이면서 증시는 하락했는데요. 또한 지난주 발생한 대규모 연쇄 지진으로 자동차 및 아이티 제조 공장의 조업이 중단됨에 따라서 공급에 차질이 생길 것이라는 소식에 증시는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중국 주식시장은 산유국 동결한 무산 소식에 유가는 칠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중국 증시는 하락 출발하였는데요. 다만 인민은행은 고시환율을 달러당 육 점 사칠팔칠 위안으로 절상 고시하고 중국의 주택 가격이 칠십 개 중에 육십이 개 도시에서 전월 대비 상승했다고 발표되면서 하락폭을 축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 중반에 역외 위안화의 절하 압박 및 중국 경제 성장 둔화 우려감이 해소로 인한 인민은행의 통화정책 긴축 가능성이 증시의 하락 압박을 받았는데요. 한국 주식시장의 경우에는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산유국 동결한 무산 소식에 하락 출발했는데 해당 이후에 유가는 칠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에너지 관련주를 중심으로 하락하였습니다. 가계대출이 육백사십구조 원으로 이전보다 증가한 수치로 발표가 되면서 은행주 및 소비재 관련 업종을 중심으로 상승하면서 하락폭을 축소하였는데요. 외국인은 순매수, 기관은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한국 외환시장의 경우에는 달러원 환율이 안전자산 선호 심리로 인해서 상승하면서 사 원 상승한 천백오십 점 이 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장 초반 십칠 일 카타르 도하에서 열린 산유량 동결회의에서 동결 합의가 실패되면서 유가는 급락하고 상품 통화들이 약세를 보이면서 달러는 강세를 이끌면서 상승하였습니다. 다만 금일 위안화 절상 고시와 증시로의 외국인의 외세가 유입된 점은 달러원의 상승폭을 제한하였습니다. 유럽 주식시장의 경우에는 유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상승 마감인데요. 유가는 산유국 동결한 무산 소식에 하락하면서 에너지 관련주를 중심으로 하락하였습니다. 다만 산유국들의 산유량 감산 합의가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시장에 선반영됐다는 투심이 작용하면서 유가는 하락폭을 축소하면서 증시 하락폭을 축소하였는데요.
투자자들은 최근 중국 경제지표 개선 및 유로존의 무역수지가 개선함에 따라서 경기 회복을 시사했습니다. 이에 따라 매수세가 늘어나면서 증시는 상승 전환하였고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에는 연은 총재들의 점진적인 금리 인상을 재부각시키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장 초반 산유국 감산 합의가 무산되면서 유가는 하락하였는데 이에 따라서 에너지 관련 업종을 중심으로 하락하였습니다. 다만 장중 유가는 회복하면서 증시는 상승 전환했는데요. 미국 시간으로 십팔 일 뉴욕 연은 총재 윌리엄 더들리 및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인 닐 카시카리는 기준금리를 점진적으로 조, 조심스럽게 인상해야 된다는 내용을 재부각시키면서 증시 상승을 지지하였습니다. 모건스탠리와 아이비엠은 예상을 상회한 실적을 발표하면서 아이티와 금융 관련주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자, 당일 한국 증시에 대한 예상을 갖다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한국 국채선물시장은 사월 금통위 동결로 하락, 하락하지만 향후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면서 낙폭을 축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금일 금통위에서 최근의 지표 회복세와 금통위원 네 명이 임기를 앞두고 적극적인 행동을 보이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되는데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유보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다는 점에서 금리는 동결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수정 경제 전망이 삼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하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한 영향 자체도 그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금일 한국 외환시장의 달러원 환율은 재차 살아난 위험자산 선호 심리와 금통위로 인해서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한국 주식시장은 금통위 및 유가 회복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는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하였고 엠에스시아이 이머징 마켓 지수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야간 선물의 경우에는 외국인이 그 이백이십 계약 순매도에도 불구하고 일 포인트 상승한 이백사십구 점 삼오 포인트로 마감하였는데요. 이를 코스피로 환산하면 약 이천십칠 포인트 되는 수준입니다. 엔디에프 달러원 환율이 일 개월물이 천백사십오 점 오공 원으로 마감했는데 전일 서울 환시가 달러 약세에도 불구하고 국제유가 급락으로 사 원 상승한 천백오십 점 이공 원에 마감하였습니다. 이를 감안하면 오늘 서울 환시에서 달러원 환율은 약 육 원 정도 하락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한국 증시에 영향을 줄 이슈는 한국의 금융통화위원회 회의 결과라 할 수 있는데요. 한국의 금통위의 경우에는 금통위원 네 명이 교체되는데 대부분 금융시장에 알려진 비둘기파라는 점에서 관심이 크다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지이십 회담에서 재정 여력이 있는 나라 한국, 독일 등으로 추정되는데요. 최대한 재정정책 확대를 해야 한다는 내용이 언급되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내용 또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금리 동결이 확실시 된다는 점에서 유월 미 연준의 금리 결정 이전이기 때문에 이주열 한은 총재의 발언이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지난주 통화정책과 관련된 신용론을 펼쳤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다만 국제유가가 산유량 동결 협상이 타결되지 못했음에도 하락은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외국인의 순매수 기조는 지속될 여지가 충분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주가 지수는 양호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당일 코스피는 이천에서 이천이십오 포인트의 레인지에서 등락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당일 시장에 영향을 갖다 미칠 수 있는 이슈로서는 미국 증시가 지난해 오월에 사상 최고치 부분까지 상승한 바 있는데요. 다우지수가 이월 십이일 저점 대비해서 십사 퍼센트가량 상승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오월에 사상 최고치 만 팔천삼백십이 포인트를 이 퍼센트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연말 연초 하락폭을 모두 만회한 것인데 주목할 만한 점은 소비자와 에너지 섹터가 강했던 지난해 팔월에서 시월 반등과는 성격이 조금 다르다는 점입니다. 다우 삼십 개 종목 중에 이월 저점 대비 상승률 상위 종목으로는 캐터필러, 유나이티드 테크, 그리고 아이비엠, 그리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모두 지난해 크게 부진했던 종목들인데요. 소외된 금융과 산업재의 강세 전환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 증시에서도 유사한 흐름을 갖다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동조화로 판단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기계 장비와 산업재 그리고 아이티, 금융주 위주의 플레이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회복되는 조짐과 거래시간이 연장 이슈가 있는데요. 지난해 사월 십사일 증시 급등 과정에서 코스피와 코스닥의 거래대금은 구 점 구팔조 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올 들어 증시 저점이 이월 십이일 십일 점 구조 원 이후에 최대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전 주말에는 거래시간 연장에 대한 정부의 발언이 있었는데요. 거래소는 가격 제한폭 확대에 이어서 연내 거래시간 삼십 분 연장을 추진하고 있는데, 관련 이슈는, 이슈의 부각은 증권주 투자 심리에 참고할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일평균 거래대금이 십이월 칠 점 일조 원에서 사월 현재 칠 점 구조 원으로 회복 중인 상황이라는 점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디피 성장률 하향 조정 추세가 새로운 것은 아닌데요. 지난주 아이엠에프가 이천십육 년 한국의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로 하향 조정한 데 이어서 오는 그 금통위에서 한국은행은 기존 삼 퍼센트의 전망치를 소폭 낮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성장률 하향 조정이 투자 심리에 좋을 리는 없겠지만 이미 한국의 성장률 컨센서스는 한 달 전부터 이 점 육 퍼센트로 낮아져 있는 상황인데요. 중요한 것은 분기 성장률을 볼 때 올해 일 분기 저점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오펙이 산유량 동결 합의가 최종적으로 무산이 되었는데요. 관련주들의 속도 조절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합의가 무산된 오펙 회의의 결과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수준에서 유가는 물론 에너지 소비 섹터의 주가 속도 조절의 요인이 될 수가 있는데요. 유가의 경우에는 이월 저점의 신뢰도는 높지만 지난해 사월 급등 영향으로 와이와이 그 증감률의 경우에는 삼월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에서 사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로 재차 하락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산업별 관련된 <clears throat> 뉴스크립 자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 전기전자 쪽의 뉴스크립입니다. 삼성이 사 년 만에 애플 아이폰용 낸드 플래시 공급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 부분 자체가 이엠아이 차폐 기술을 적용해가지고 전자파 간섭으로 인한 예상치 않은 이상 동작 방지 회로 기판이 더욱 조밀한 구성이 가능해집니다. 그 삼성전자가 애플의 낸드 플래시를 다시 공급하기로 전략을 바꾼 이유는 최근 메모리 업계 시황 악화로 인해서 그 공급 과잉 조정이 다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clears throat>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국내에 그 수혜 종목으로 분류할 수 있는 한솔케미칼이 있겠습니다. 그 한솔케미칼과 엔트리움인데요. 잉크 형태의 이엠아이 차폐제를 각각 개발했는데, 한솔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 이슈로 인해 가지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있겠으나 최근의 상승으로 인한 손익 실현 움직임 자체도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그 부분을 갖다가 염두한 플레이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디스플레이 휴대폰 부품 쪽의 뉴스크립입니다. 아이폰 세븐이 알루미늄 버리고 후, 후면에, 후면에 유리를 채용한다고 하는데요. 어, 아이폰 파이브부터 줄곧 쏘던 알루미늄 대신에 아이폰 포와 포에스에서 인기를 끌었던 후면 유리 스타일을 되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경쟁사에서 아이폰에 따라서 알루미늄 몸체를 채용한 것에 따른 것인데요. 유리 재질과 새 디자인으로 경쟁 제품을 차별한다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디스플레이도 기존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바꿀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알루미늄보다 무거운 유리를 다시 쓰게 되면 늘어나는 무게로 오엘이디로 상쇄할 전망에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 관련해가지고 수혜 종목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예, 이와 관련해서 에스에프에이를 저희 밸류체인스에서는 현재 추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학 정유 부분의 뉴스크립입니다. 어, 정유업황인데 그 사월의 정제 마진이 여전히 약한 상황입니다. 정제 마진의 감소 자체는 정유주 자체의 주가 하락을 갖다 불러일으킬 수 있는 소재인 만큼 여러분들이 그 관심을 갖다 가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그리고 금호석유와 관련해 가지고 그 뉴스크립이 잡혔는데요. 천연고무와 부타디엔이 그 스프레드가 급반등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합성고무와 천연고무는 일정 부분 대체제로 천연고무는 부타디엔 스프레드인데요. 합성고무 업체의 업황 상황을 파악하는데 상당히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금호석유화학에 대해서는 그 이미 그 밸류체인스, 저희 밸류체인스에서는 그 추천 종목으로 분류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자동차 쪽의 뉴스크립 보겠습니다. 현대차가 제네시스의 미국의 판매 준비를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 현대차가 제네시스 브랜드의 첫 해외 시장 공략이 시작된 건데요. 미국 시장의 성공 여부에 따라서 현대차 그룹이 또 그 매우 중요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밸류체인스에서는 기아차를 갖다가 그 자동차주 top pick 종목으로 삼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통신 서비스 지주회사 뉴스크립입니다. 이동, 이통 삼 사 주파수 경매에 참여 신청서가 제출 완료가 됐는데요. 어, 적격심사에 통과한 업체를 대상으로 이십오일부터 경매가 개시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음, 그 김종인 씨 경제민주화 인터넷은행 제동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있었는데요. 산업자본의 은행 지분 소유 한도 축소 가능성 및 인터넷은행에서 케이티, 카카오 대주주의 확대가 제동이 걸릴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인터넷은행 관련주와 핀테크 관련주들은 악재가 그 발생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인터넷 게임 쪽의 뉴스클립입니다. 모바일 액션 알피지 원, 그러니까 크리, 코어 크리에이티브가 개발하고 카카오 자회사인 엔진 퍼블리싱이 하는 건데, 이게 그 사전 계약이 오십만 원 돌파했다고 합니다. 카카오가 최근에 다시 그 게임 쪽으로 좀 그 집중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부분은 좀 긍정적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이 부분이 카카오 게임 매출의 그 성장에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할 수 있겠죠. 자, 제약바이오 화장품 쪽의 뉴스크립입니다. 한미플루가 출시 이 개월 만에 타미플루 대항마 입지를 얻어 붙였다고 하는데요. 한미약품이 독감 치료제인 한미플루가 삼월 처방에 팔억 팔천오십팔만 원 규모로 출시 두 달 만에 누적 십억 원을 갖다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 오월 이후 겨울까지 병원 상대로 한미플루의 영업 강화해서 올 겨울 처방 점유율 큰 폭으로 올릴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 뭐 사실상 이제는 그 제약 쪽에서는 대형주로 자리매김하시는 게 맞을 듯 합니다. 자, 레저와 미디어 쪽 뉴스크립입니다. 김포공항 면세점이 또다시 유찰이 되었는데요. 이게 그 임대료가 너무 비싸다고 합니다. 자, 국내 면세점의 일 분기 매출액이 이십일 퍼센트 급등했다고 합니다. 그 신라 면세점이 시내점의 일 분기 매출액 이십 퍼센트대 성장이 예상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일본 쪽 이슈도 있고 그 관련한 이슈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호텔 신라에 대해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현대산업을 같이 보셔도 괜찮겠고요. 자, 레저와 미디어 관련 뉴스클립입니다. 제주 칼 카지노가 결국 그 중국 자본의 그 영업장 이전할까라는 제목인데요.
그 중국 자본의 제주 복합형 카지노 건설에 대한 포섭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는데, 참고로 랑정 제주개발이 사 분, 그 이천십칠 년 사 분기 개장을 갖다가 그 준비하고 있는 리조트 월드 제주의 완공 계획 중에 있는데, 동리조트는 복합형 그 카지노 리조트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알리바바 관련된 그 뉴스가 있는데요. 할리우드 영화 스타트렉 닌자 터틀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 스타트렉과 닌자 터틀의 중국 개봉은 이천십육 년 하반기 예정인데요. 배급은 차이나 필름과, 필름과 하샤가 담당하고, 알리바바는 이들 영화의 그 중국 내 마케팅과 프로모션 관련 상품의 파트너로 활동한다 하는데, 영화 프로모션에 알리바바 계열의 그 티켓 판매 사이트가 그 타오바오 무비인데요. 이와 관련해 가지고 그 움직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지금 현재 보면 알리바바가 이천십칠 년 개봉 예정된 한국 영화 그 리얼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 김수현 주연인데요. 여기에도 투자를 했는데 타오바오 무비를 활용한 홍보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영화 리얼 같은 경우에 카지노 소재의 영화인데요. 그 이천십칠 년 개장 예정이 파라다이스 시티가 배경으로 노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파라다이스가 관련된 모멘텀을 다 가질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메모해 두시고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매유통 쪽의 뉴스크림입니다. 롯데마트가 가습기 살균 피해자에게 사과 및 보상했다고 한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뭐 백억 원 재원에 대한 비용 이슈보다 지배구조 개편을 앞둔 상황에서 우호적인 여론 조성을 갖다가 위한 노력으로 일단 보이네요. 자, 섬유의류 쪽의 뉴스크림입니다. 에이치앤엠이 매장을 팔천 개 이상 늘린다고 합니다. 에이치앤엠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그 한세실업이 에이치앤엠의 그 오디에이 브랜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세실업 쪽이 좋은 건데요. 글로벌 에스피에이 그 경쟁 강도가 심화되고 국내 브랜드 업체의 빠른 투자 대응 또는 적절한 전략 변화가 그 필요해지는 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은행 쪽 뉴스크립입니다. 어, 인터넷은행 은산분리의 당대 새 목소리, 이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그 부분과 관련성이 있으니까 패스하겠고요. 보험 쪽에서는 그 자동차 보험료 과실 비율에 따라서 할증, 보험료 대폭 손질한다고 합니다. 이게 요즘에 보험 쪽이 조금 안 좋은 뉴스가 계속적으로 잡히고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일 그 증권사 추천 종목하고요. 당일 그 일정 관련돼 가지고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로딩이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
자, 당일 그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정 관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리는데요. 그 동결 가능성이 일단 커져 있습니다. 그 단지 오월 금리 인하설이 있기 때문에 그 건설주 같은 경우에 오늘 이란 관련된 부분하고 실질적으로 그 금리 인하 관련된 그 코멘트에 따라 가지고 움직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건설주에 한 번 더 집중하시는 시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별다른 거는 크게 없고요. 음, 자, 증권사 추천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증권에서는 금호석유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동차 주행거리 증가와 천연고무 가격 상승으로 고무 시황 개선이 기대되고요. 재고 처리에 따른 원가율 개선 및 열병합 발전소 준공으로 수익성이 개선된다고 밝혔습니다. 어, 금호석유에 대해서는 일단 그 저희 밸류체인스에서는 추천 종목으로 이미 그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한양증권에서는 이큐스 엔자루에 대해서 유통사업 개편 이후에 실적 turnaround의 원년이 보일 것이고, 오렌지 팩토리를 통한 중국 비즈니스에 주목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그 이큐스 엔자루 같은 경우에는 시장 특징 종목에서 한번 분석한 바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카페를 통해 가지고 한번 자료를 보시고 매매 임하시면 좋은 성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매일유업을 그 추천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원재료 하락비 및 판관비 감소로 인해서 올해 상반기 이익 개선 효과는 전년 대비해서 줄어들 전망이고, 조제분유와 컵커피 그리고 치즈, 유기농 유제품 등의 주요 제품을 중심으로 고수익 제품 비중 확대에 따른 질적 성장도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어, 매일유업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그 분유 그와 관련해 가지고 분유 사업과 관련해서 합작회사 설립 자체에 그 매출 인식 자체 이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가능해집니다. 예, 그 부분을 갖다가 활용한 매매 전략 역시도 유효하니까요. 여러분들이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사월 십구일자 밸류체인스 모닝브리핑 방송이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고요. 오늘 시장 자체는 전반적으로 좀 강한 흐름을 갖다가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뭐 많은 수익들 얻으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모닝브리핑이었습니다.